일본 유학 때였다. 오월 때 만난 여자친구랑 헤어지기 싫어서 뭐 배울 것도 없는데 유학을 옴. 여친한테 같이 살자고 쪼르고 쫄라서 같이 살 집을 구했는데 방 세 개짜리인데 원룸보다 쌌음. 집주인이 급한 사정이 있다나? 일본 오길 잘했지. 나도 이제 화성 갈 거야 하면서 짐 풀고 있는데 여친이 너무 졸리다는 거야. 나도 너무 피곤해서 일단 빈방에 이불 깔고 누웠는데 바스락거리는 소리? 도 아니고 푸슉푸슉 뭔가 터지는 소리? 하여튼 이상한 소리가 나서 거실에 나가보니깐 기모노 입은 여자가 징그러운 벌레를 발로 밟아 죽이고 있는 거야.
다 죽여야 돼. 다 죽여야 돼.
하면서 갑자기 날 발견하더니 냅다 빠르게 다가오는데 오줌 지리면서 기절했더니 여친이 옆에서 오빠 왜 그래 하면서 깨우더라. 그날부터 귀에서 계속 그 소리가 들리는 거야. 푸슉푸슉. 한날은 내 방에서 헤드폰 쓰고 게임하는데 여친이 뒤에서 그래서 뭘 뭐해?
오빠, 아까 뭐 한 거야?
그랬더니 얘가 아니 거실에서 뭐 이상한 거 주워먹고 있길래 뭐해? 하고 물어도 대답도 안 하길래 옷 갈아입고 왔더니 없더라는 거야. 난 그런 적 없다. 방에서 계속 게임하고 있었다니까 얘 표정이 심각해지더라고. 그다음부터 연락 뒤지게 안 하던 애가 맨날 어디야? 어딨어? 하면서 내 위치를 묻더라. 그 무렵 나는 꿈을 자주 꿨는데 기모노 입은 초미녀가 하면서 안마도 해주고 진수성찬 차려놓고 옆에서 공손히 떠먹여주고 다 먹으면 꼭 껴안아주는데 그렇게 포근할 수가 없어.
주인님, 주인님.
그러다가 하루는 여친이랑 거실에서 같이 밥 먹고 각자 할 거 하러 각자 방에 있었는데 여친이 문자로 그러는 거야.
너 어디야? 뭐 해?
그래서 어디긴 내 방이지 그랬더니 여친이 내 방 문 열고 들어오더니
이 집에 너 흉내내는 뭔가가 있어. 그리고 오빠 요새 너무 이상해. 벌레를 왜 그렇게 주워 먹어?
그러면서 이 집에서 당장 나가야 된다고 난리를 치는 거야. 그때 내가 뭐에 홀린 듯 이 집을 지켜야 된다는 사명감이 들면서 그러면서 노발대발 하니까 여친이 울면서 사정하다가 결국 혼자 떠나버림.
나가려면 너 혼자 나가.
그때부터 매일매일 꿈속에서 기모노 입은 초미녀 품에서 행복하게 깨어나면 공부도 일도 더 잘 되는 것 같아서 떠난 여친은 싹 잊어버리고 기분 좋은 하루하루 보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꿈을 안 꾸고 일어나서 너무 피곤해서 집에 돌아오다가 한 층을 더 올라가 버린 거야. 우리 집이 사백사 호였거든? 근데 오 층엔 오백사 호가 없더라? 그래서 삼 층 가봤더니 삼 층에도 삼백사 호는 없어. 순간 소름이 확 돋으면서 사백사 호 문 열고 딱 들어가니까 기모노 입은 초미녀 귀신이
아, 다 없앤 줄 알았는데 몇 마리 남았네. 이리 와 먹여줄게.
그러면서 쫓아오는데 내가 어떻게 거기서 도망쳤는지도 모르겠다. 막 영화처럼 현관문 없어지고 창문 깨고 탈출했는데도 여전히 집이고 이랬던 것 같은데 어쨌든 그날로 짐이고 뭐고 다 버리고 한국으로 도망옴. 근데 더 소름인 게 뭔 줄 아냐? 기모노 입은 초미녀 귀신에 포근했던 가슴품이 잊혀지질 않는다는 거야. 초미녀 귀신 가능하면 조용히 좋아요 눌러라.